아저씨 뭐 하세요?
장미나무 숨 쉬세요. 왜 그러세요?
아저씨 왜 나한테 잘해줘?
잘해주는 게 아니라 운동 삼아 하는 거요.
<laughs>
웃지 마요. 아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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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가씨가 이렇게 자꾸 말 걸어서.
그 아가 쓸데없는 아가씨가 왜 이렇게 말을 쓸모
아니, 몰라, 왜 그러는 건지. 원하고 티가 나네, 뭐.
쓸데없는 아가씨가 뭐, 뭐 말을 왜 걸어? 일도 못해, 일 방해하게.
그리고,
어머, 언니는 또 왜, 왜 그걸 또 쓸고 계세요?
아니 나도 저 숨이야 뿌리고 땀나 땀 났으니까 어차피 안 쉬었으니까는 나도 좀 저기
네?
한 소리 말고.
점수 좀 올리려고.
<laughs>
점수 올려줄게.
아유, 나 진짜 미치겠다.
아 이거 자르는 걸 보고 그냥 지나갈 수가 있어? 하는 척이라도 해야지 또 점수 쳐줄 거 아니야 회장님이. 아이고 우리는 행복한 게 맨날 꽃길 걸으니까는
미치겠다. 나 뭐 할까, 나는.
황유 씨가 이거 심어놓은 덕분에 우리 맨날 꽃길 걷잖아.
그치? 이게 꽃길이잖아, 꽃길.
돈 주고도 꽃, 꽃을, 꽃을 뿌리는데 그래. 우리 돈 안 주고 공짜로 보는 게.
근데 맨날 일거리만 만드는 골칫거리지, 나는.
어, 일어나네.
여기는 아주 그냥
알긴 한데.
어, 일어나네.
꽃 저기 종자 종자 받아 씨 받아갖고 시장사 찍었네.
그럴까?
뭐 줘?
내려와 그랬어.
응?
내려와 그랬어.
동영상 찍어.
음, 일 없지, 일 없어, 진짜. 아우. 아, 왜 그러는겨?
맞지? 오, 울렸다.
어 됐다.
어, 잘 됐다.
이야.
잘 됐어. 또 저 팔번 가서 커피 한잔 먹고 뭐, 나 끼나오도 않고. 그래가 들여다 줘서, 들여다가, 들여다 놨어.
아이고 고생하셨네. 아이고
거기 앞집에 또 가서 그 쫙 꺼내놓고 그 잡댕이, 왜 잡댕이가 저, 그 가랭이 잡댕이가 저 마대다 마다 그 쓰레기장에 갖다 놨.
원래 건물 질라
컴퓨터도 보고 다 하는데 그것 때문에 그 집을 짓고 그래? 어.
그렇지.
아저씨 나한테 화났어. 왜, 왜 소리 질러?
집을 거는 게 뭐요? 네가 지금 나한테?
그지? 왜, 왜 나한테 승질내?
거기 뒤집어져 그려? 내가 안 그러다가.
싸워라.
에휴.
이기는 건 우리 편.
그래가지고 그 많은 거 참, 연막하신 거 한 오십 개 되는 거.
아유, 거기다 염화칼슘 싸놨어요?
그럼 새로 나온 거 십 킬로그램짜리. 내, 내 차에서 실어다가 그 저 굴다리 박스 경당마당에 거기 갖다 이제 둘이 여정이가 둘이 싹 쌌지 이제.
아이.
그리고 이제 또 그래고 또 나머지 뺑기 뺑기 같은 것도 남는 그림 그리는 것도 저기 팔봉 그 도로 옆에 그 창고 그거 갖다 닫고 연막칼슘 그저 열, 열 개인가 열두 개, 열두 개, 열세 개 그것도 연막칼슘도 그 팔봉에다 갖다 닫고 여기저기 이제 분산해다 갖다 써 쌀 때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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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벽화들이 지금 엄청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 수암골이라고 하네요.
수암골은 한국전쟁 당시 피난민이 정착하면서 생겨난 마을인데요. 이천칠 년 벽화 작업을 진행하면서 청주의 관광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와, 아니.
이제 주민들하고 매달 한 번씩 모여가지고 식사도 하고 좌담도 나누고.
아, 오늘 삼겹살이에요?
예. 연결도 들어오고 해가 들어오고 해가지고 삼겹살.
어, 우와. 이거 뭐, 이게 간장이에요?
예, 간장.
청주가 옛날서부터 간장 삼겹살이 유명한 데예요.
아니, 간장?
간장 삼겹살이요?
예, 간장 찍어서 이렇게 구워 먹고 어려서부터 이게 우리 보면은 그 간장에 찍어서 이렇게 싸 먹고 한 게 제일.
간장을 찍어서? 오잉?
간장에 찍어서.
육질이 부드럽고 감칠맛이 일품이라는 청주표 간장 삼겹살.
한 입에. 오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음! 고기가 원래 약간 기름지잖아요.
너무 행복해 보이잖아요.
근데 간장을 찍어 놓으니까 이 기름진 맛이 그냥 싹 사라지면서 너무 맛있네요.
거짓말.